피땀으로 일구는 이 섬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는 것은 우리의 권리요. 오늘 살인사건 용의자로 체포된 최칠성 군의 경우도 지난 수년간 이 섬에서 억울하게 당했던 다른 모든 조선인들과 마찬가지였어. 그래서 이 사람이 시마자키 소장과 면담을 통해서 더 이상 억울한 누명을 쓰는 조선인들이 나오지 않도록 공개 재판을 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더불어 이 사람이 소장과 담판을 지은 것들은 첫째로 배식량과 음식의 질을 일본인 노동자들과 똑같이 하고, 둘째, 지난달부터 늘린 개인 채탄량을 원래대로 낮출 것이며, 셋째, 휴일에 온전한 휴식 보장, 넷째로 복구에 관련한 노동력을 임금에 포함해 주고, 마지막으로 새신랑 같은 부상자들을 일괄적으로 우리의 고향 조선 땅으로 보내준다는 것이다. 다만 한 가지, 우리도 요구하는 바를 얻어낸 만큼 성의를 보일 것이 있어. 내일은 폭격 이후 하시마 탄광 복구 작업을 시작하는 첫날이요. 소장이 우리 조선인들에게 특별히 부탁하는 것은 한마음 한뜻으로 새 출발한다는 측면에서 여자 부상자들 포함한 조선인들 모두가 탄광에 들어가 첫삽을 뜨는 행사를 가자는 것인데, 동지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반대요! 윤학철은 오늘 소장을 만난 적이 없어. 소장은 죽었어. 여러분이 내일 입갱하면 소장 대신 야마다가 여러분을 매몰시킬 거요.
박무영에 더 이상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지 마라.
미군이 이미 오키나와를 점령했고 이제 전쟁이 얼마 안 남았어. 저기 윤학철은 야마다와 함께 여러분을 이곳에 매몰시키고 이 섬을 빠져나가 미군에게 도망갈 계획이오.
동지들, 저놈은 우리 조선인들을 분탕질하러 잠입하는 밀정이야, 밀정.
여러분들은 전쟁 물자를 공급한 하시마의 전쟁 범죄를 증명해줄 결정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여러분들을 갱도 안에 매몰시켜 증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요.
여러분은 대체 누굴 믿어?
에라이 씨뿔놈아! 저 늙은 여우 같은 새끼, 저 진짜 못된 새끼네 저거. 다들 내 말 잘 들어봐봐. 박무영 저 친구는 윤학철을 데리러 온 광복군이야. 근데 다 좀 어이가 없어서 윤학철이가 시마자키 소장 앞잡이 노릇했다는 걸 들키니까 글쎄 저 친구를 그냥 총으로 빵 쐈어.
그리고 이거는 윤학철이 소장하고 짜고 여기 있는 사람들 임금 빼돌리고 뭐 한 것도 다 여기에 적혀 있다고. 사고로 죽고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맞아 죽고 탈출하다 죽은 사람들한테 돌아갈 돈까지 네가 다 빼돌렸잖아.
이강옥이 이전은 일본인 놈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 딸까지 팔아넘긴 유인이고.
뭐라고?
박무영이 저놈은 어디서 왔는지 알 수도 없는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 아니오.
맞네! 이강옥이하고 저 신참하고 밀정아이라는 증거가 있나?
짠! 우리끼리 똘똘 뭉쳐도 시원찮을 판에 정신들 똑바로 챙기고 이것들한테 속으면 안 돼요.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것들이 와가지고 우리 윤 선생님 모함을 해도 정성껏 해야지.
나도 봤어!
일단 그 총부터 내려놓으라고. 지금 동지들이 오고 있어.
나도 봤다고. 당신이 저 사람하고 충호 형님 쏘는 것도 내가 다 봤어.
이복의 장화, 자네까지 매수된 건가? 대체 민중을 배신하고 왔는 게 뭔가? 이렇게까지 날 매도해야 하나?
마 정신 차리라 임마! 장호 니까지 그러면 안 돼!
이걸 보고도 계속 거짓말 할 거야? 4088 윤학철, 충호 형님이 죽어가면서 뜯어낸 당신 번호표야.
들리는 대로 보이는 대로만 믿지 마라. 너희들은 모두 속고 있어.
나도 봤어! 저 할아버지 나쁜 할아버지야!
저 어린 게 그 숭악스러운 걸 다 봤다는겨?
일단 그 서류인지 먼저 보고 얘기를 하자고.
환장하겠구만 참말로.
저 사람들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배줘야죠.
이토 다카미치 윤학철!
자네들의 피땀 흘린 그 돈은 결국 일본 놈들의 더러운 돈 아닌가?
민족의 적과 내통한 죄.
그 돈으로 조선 독립의 보탬이 되려 했던 내가 잘못했나?
인민들의 피를 빨아 사리사욕을 채운 죄.
이게 나만을 위한 독립인가?
지도자 행세를 하며 민중을 기만한 죄를 물어.
이 무식한 것들!
너의 반민족 행위를
여기서 날 죽이면 당장 해방이라도 되게 해버리다.
조선의 이름으로 처단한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누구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건데요? 이 작전 한두 사람 탈출하는 것도 성한 적이 없는데 다 같이 손붙잡고 탈출하자고.
그동안은 윤학철이 소장과 대통령의 정보를 제공했기 때문에 탈출에 실패했던 거요. 선착장에 정박해 있는 석탄 운반선을 탈출하면 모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그 큰 배를 누가 움직일라고?
가만. 여기 뱃사람 몇 놈 있을 판인데.
고깃배는 내 많이 몰아봤어. 그 무리끼리는 내 아이까 물질할 줄 아는 사람 대여섯만 붙여주면.
그 벌써 고기배하고 그 석탄 운반선하고 갔어.
그건 둘째치고 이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보면 총 쏘고 칼부림 나고 난리가 났긴데 그건 어쩌고.
여기 하시마에 들어온 경비병력들은 전쟁터에 내보내기에 하자가 있어서 여기로 온 겁니다. 거기다 폭격까지 맞았으니 저들도 겁먹고 있어.
숫자도 우리가 훨씬 많아요. 우리도 군사훈련 받았고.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우덜이 그 일본 사람들하고 대화로 풀어보는 거지.
아니 그래. 아니 막말로 일본 사람들이 우리보다 억수로 이 의식이 깨 있는 사람들인데 대화라도 좀 나눠보고.
대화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참말로. 말로 상대할 종자들 같았으면 뭐 한다고 일하고 살았냐고. 관동 대지진 때 조선 사람들 우물에 약 탔다고 소문 내갖고 막 사륙 해불고 했던 거 알고도 그딴 소리가 나온다. 그 짝은 기술 있다고 편하게 살아갖고 그딴 소리가 나오는 값이.
누가 기술 있다고 편하게 살았다 카노? 환쟁이 니 지금 니 편 내 편 편가르기 하자는 기가. 어?
나갈 사람 안 나갈 사람 여기서 가르던가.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맞네. 노동권 연마 말 맞다나. 갈 사람은 가고 남을 사람은 남읍시다. 아니 설마 이래 많은 사람들을 진짜로 다 죽이기 하겠나? 안 그렇소?
그러든가 그럼.
아빠, 우리 못 가?
에이씨, 속에 천불났어 진짜. 이씨. 누가 조선 종자들 아니랄까봐. 씨. 상황이 여기까지 왔으면 살 생각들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허구한 날 저 발패 살다 보니까 뭐 알아서 기는 게 습관됐어? 에이씨, 난 인연이랑 살아야겠으니까 어이, 우리끼리라도 갑시다.
잠깐만. 나도 같이 가. 다리까지 한짝 잃어서 병신 돼버렸는데 였다가 뼈까지 묻으라면 우린 그렇게는 묻었지.
언니, 정말 이 하다 다 죽으면 우리 웃잖아.
한 사람이라도 삶은 우리가 이기는 거요. 한 사람이라도. 사는 것도 내 맘대로 못 살았는데 죽을 것 같아 외놈들 손에 죽을 거요?
저기요. 저도 갈래요.
피땀으로 일구는 이 섬에서 정당한 대우를 받는 것은 우리의 권리요. 오늘 살인사건 용의자로 체포된 최칠성 군의 경우도 지난 수년간 이 섬에서 억울하게 당했던 다른 모든 조선인들과 마찬가지였어. 그래서 이 사람이 시마자키 소장과 면담을 통해서 더 이상 억울한 누명을 쓰는 조선인들이 나오지 않도록 공개 재판을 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더불어 이 사람이 소장과 담판을 지은 것들은 첫째로 배식량과 음식의 질을 일본인 노동자들과 똑같이 하고, 둘째, 지난달부터 늘린 개인 채탄량을 원래대로 낮출 것이며, 셋째, 휴일에 온전한 휴식 보장, 넷째로 복구에 관련한 노동력을 임금에 포함해 주고, 마지막으로 새신랑 같은 부상자들은 일괄적으로 우리의 고향 조선 땅으로 보내준다는 것이다. 다만 한 가지, 우리도 요구하는 바를 얻어낸 만큼 성의를 보일 것이 있어. 내일은 폭격 이후 하시마 탄광 복구 작업을 시작하는 첫날이요. 소장이 우리 조선인들에게 특별히 부탁하는 것은 한마음 한뜻으로 새 출발한다는 측면에서 여자 부상자들 포함한 조선인들 모두가 탄광에 들어가 첫삽을 뜨는 행사를 가자는 것인데, 동지들 생각은 어떻습니까?
반대요! 윤학철은 오늘 소장을 만난 적이 없어. 소장은 죽었어. 여러분이 내일 입갱하면 소장 대신 야마다가 여러분을 매몰시킬 거요.
박무영에 더 이상 우리를 혼란에 빠뜨리지 마라.
미군이 이미 오키나와를 점령했고 이제 전쟁이 얼마 안 남았어. 저기 윤학철은 야마다와 함께 여러분을 이곳에 매몰시키고 이 섬을 빠져나가 미군에게 도망갈 계획이오.
동지들, 저놈은 우리 조선인들을 분탕질하러 잠입하는 밀정이야, 밀정.
여러분들은 전쟁 물자를 공급한 하시마의 전쟁 범죄를 증명해줄 결정적인 존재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사는 여러분들을 갱도 안에 매몰시켜 증거를 없애려고 하는 거요.
여러분은 대체 누굴 믿소?
에라이 씨불놈아! 저 늙은 여우 같은 새끼, 저 진짜 못된 새끼네 저거. 다들 내 말 잘 들어봐봐. 박무영 저 친구는 윤학철을 데리러 온 광복군이야. 근데 다 참 어이가 없어서 씨. 윤학철이가 시마자키 소장 앞잡이 노릇했다는 걸 들키니까 글쎄 저 친구를 그냥 총으로 빵 쐈어. 그리고 이거는 윤학철이 소장하고 짜고 여기 있는 사람들 임금 빼돌리고 뭐 한 것도 다 여기에 적혀 있다고. 사고로 죽고 굶어 죽고 병들어 죽고 맞아 죽고 탈출하다 죽은 사람들한테 돌아갈 돈까지 네가 다 빼돌렸잖아. 이씨.
이강옥이 이제는 일본인 놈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자기 딸까지 팔아넘긴 유인이고,
뭐라고?
박무영이 저놈은 어디서 왔는지 알 수도 없는 우리가 전혀 모르는 사람 아니요.
맞네! 이강옥이하고 저 신참하고 밀정아이라는 증거가 있나?
짱! 우리끼리 똘똘 뭉쳐도 시원찮을 판에 정신들 똑바로 챙기고 이것들한테 속으면 안 돼요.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것들이 와가지고 우리 윤 선생님 모함을 해도 정성껏 해야지.
나도 봤어!
일단 그 총부터 내려놓으라고. 지금 동지들이 오고 있어.
나도 봤다고. 당신이 저 사람하고 충호 형님 쏘는 것도 내가 다 봤어.
이박의 장화, 자네까지 매수된 건가? 대체 민중을 배신하고 얻는 게 뭔가? 이렇게까지 날 매도해야 하나?
마 정신 차리라 임마! 장호 니까지 그러면 안 돼!
이걸 보고도 계속 거짓말 할 거야? 4088 윤학철, 충호 형님이 죽어가면서 뜯어낸 당신 번호표야.
들리는 대로 보이는 대로만 믿지 마라. 너희들은 모두 속고 있어.
나도 봤어! 저 할아버지 나쁜 할아버지야.
저 어린 게 그 숭악스러운 걸 다 봤다는겨?
일단 그 소린지 먼저 보고 얘기를 하자고.
환장하겠구만 참말로.
저 사람들 말이 사실이 아니라는 것을 배줘야죠.
이토 다카미치 윤학철!
자네들의 피땀 흘린 그 돈은 결국 일본 놈들의 더러운 돈 아닌가?
민족의 적과 내통한 죄,
그 돈으로 조선 독립의 보탬이 되려 했던 내가 잘못했나?
인민들의 피를 빨아 사리사욕을 채운 죄, 지도자 행세를 하며 민중을 기만한 죄를 물어 너의 반민족 행위를
이게 나만을 위한 독립인가? 이 무식한 것들! 여기서 날 죽이면 당장 해방이라도 되게버리다!
조선의 이름으로 처단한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누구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하자는 건데요? 이 작전 한두 사람 탈출하는 것도 성한 적이 없는데 다 같이 손 붙잡고 탈출하자고.
그동안은 윤학철이 소장과 대통령의 정보를 제공했기 때문에 탈출에 실패했던 거요. 선착장에 정박해 있는 석탄 운반선을 탈출하면 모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러면 그 큰 배를 누가 움직일라고?
가만. 여기 뱃사람 몇 놈 있을 판인데.
고깃배는 내 많이 몰아봤어. 그 무리끼리 내 아이까 물질할 줄 아는 사람 대여섯만 붙여주면.
그 벌써 고깃배하고 그 석탄 운반선하고 갔어.
그건 둘째치고 이 많은 사람들이 움직이 뻔 총 쏘고 칼부림도 하고 난리가 났긴데 그건 어쩌고?
여기 하시마에 들어온 경비병력들은 전쟁터에 내보내기 하자가 있어서 여기로 온 겁니다. 거기다 폭격까지 맞았으니 저들도 겁먹고 있어.
숫자도 우리가 훨씬 많아요. 우리도 군사훈련 받았고.
그러지 말고 지금이라도 우들이 그 일본 사람들하고 대화로 풀어보는 거죠.
아니 그래. 아니 막말로 일본 사람들이 우리보다 억수로 이 의식이 깨 있는 사람들인데 대화라도 좀 나눠보고.
대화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 참말로. 말로 상대할 종자들 같았으면 뭐 한다고 일하고 살았냐고. 관동 대지진 때 조선 사람들 우물에 약 탔다고 소문 내갖고 막 사륙 해불고 했던 거 알고도 그딴 소리가 나온다. 그 짝은 기술 있다고 편하게 살아갖고 그딴 소리가 나오는 값이.
누가 기술 있다고 편하게 살았다 카노? 환쟁이 니 지금 니 편 내 편 편가르기 하자는 기가. 어?
나갈 사람 안 나갈 사람 여기서 가르던가. 언제까지 이러고 있을 거야?
맞네. 노동권 연마 말 맞다나. 갈 사람은 가고 남을 사람은 남읍시다. 아니 설마 이래 많은 사람들을 진짜로 다 죽이기 하겠나? 안 그렇소?
그라든가 그람.
아빠, 우리 못 가?
에이, 쌍 속에 천불났어 진짜. 이씨. 누가 조선 종자들 아니랄까봐. 씨. 상황이 여기까지 왔으면 살 생각들을 해야 될 거 아니야. 허구한 날 저 발패 살다 보니까 뭐 알아서 기는 게 습관됐어? 에이씨, 난 인연이랑 살아야겠으니까 어이, 우리끼리라도 갑시다.
잠깐만. 나도 같이 가. 다리까지 한짝 잃어서 비용신 돼버렸는데 였다가 뼈까지 묻으라면 우린 그렇게는 묻었지.
언니, 정말 이 가다가 죽으면 우리 웃잖아.
한 사람이라도 삶은 우리가 이기는 거요. 한 사람이라도. 사는 것도 내 맘대로 못 살았는데 죽을 것 같아 외놈들 손에 죽을 거요?
저기요. 저도 갈래요.